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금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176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우리 알 수 없지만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합시다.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할렐루야. 주 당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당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예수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할렐루야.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 기쁨으로 다 맞이하는, 영광 중에 주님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5장 1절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5장 1절로 3절 말씀은 신약성경 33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로 3절 말씀 신약성경 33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말씀을 받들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금요일날 모처럼 날이 아주 화창하고 이제 더위가 굉장히 빨리 오는 것 같이 날이 덥습니다.
금년에 굉장히 비가 많이 와서 우리 농사 걱정하고 참 궂은 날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좋은 날, 밝은 날이 오니까 좋긴 좋은데 덥기도 해서 또 힘들기도 하죠. 그러나 이렇게 날이 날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인생이 드라마틱하고 재미도 있습니다. 인생살이도 그렇잖아요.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비 온 날이 있고 눈 온 날이 있고, 안개 낀 날이 있고 또 아주 추운 날이 있고, 그렇듯이 우리 인생에도 이날 저날 맞는 게 모든 날이 합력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고 하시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린 지난 시간에 주님의 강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주께서 강림하실 때 호령과 천사장 나팔 소리로 강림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돌아가신 분들이 먼저 일어나고 또 그때 살아남은 우리를 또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말로 서로를 위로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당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굉장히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이웃들과 유대 교인들과 로마 군대와도 충돌하고 그들의 감시와 핍박, 조롱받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들은 살았기 때문에 서로 서로의 위로가 필요했습니다. 같은 처지, 같은 주의 백성, 같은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서로 서로 위로하라. 어떻게 말로 위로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세를, 특히 코로나 시대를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극도로 감정이 예민해 있습니다. 화낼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기 비위에 거슬리고 자기한테 조금만 손해 볼 것 같으면 화를 내면서 대들고 소리 지릅니다. 이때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이때 우리가 서로 주님의 넓으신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5장 1절로 가니까 형제들아, 또 바울은 형제들아, 나의 사랑 형제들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다. 이미 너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한테 이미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뭐 어느 때 어느 시기에는 특별히 말할 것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사랑 형제 여러분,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대답할 것이 없습니다. 대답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강림하신데 언제 몇 월 며칠 날, 날짜, 일시, 장소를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강림, 재림은 분명한데 그 날과 시, 장소는 말할 수 없다. 왜? 이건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때와 장소는, 시는 하나님 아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누구도 이날을 모릅니다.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이날을 안다고, 이날을 말한다고 이날 예언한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건 전부 다 정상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하실 날과 시, 장소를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미혹했습니다. 특히 1992년 10월 26일이었던가요? 1992년 2년 10월 26일 이장림 일당이 아주 아우성쳤습니다. 난리쳤습니다. 12월 10월 26일 날 밤 12시 몇 시에 온다. 그래서 교회마다 이것을 추장하는, 이장님이 추장하는 수많은 교회들에 모여서 밤새 그 하얀 옷 입고 하나님 찬양하고 난리쳤습니다. 주님 맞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MBC 방송국에서 중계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오시지 않았고 아직도 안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단입니다. 또 2000년 뭐 1월 1일입니까? 이날이 또 큰 몇천 년 만에 또는 그야말로 대인생의 우주의 대변환기이기 때문에 주님 오신다. 이가 또 난리쳤습니다. 그래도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이들 말합니다. 아직 우리가 덜 거룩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더 우리에게 성숙해지고 거룩해지고 기다리 놓으신다. 하여튼 별말을 다 둘러댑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말한 것은 때와 시기에 관해서 주님만이 아십니다. 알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것을 말한다면 신령한 것 같아도 그것은 거짓 사이비 이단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자, 때와 시기에 관하여 너에게 쓸 것이 없다. 말할 것이 없다는 거죠. 주님이 오시긴 분명히 오시는데 그 날과 시와 장소는 오직 주님만이 아신다. 우리는 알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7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6절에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7절 이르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다. 너희는 뭐 해도 있냐? 성령 충만해서 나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 주의 증인되라고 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주의 증인 되도록 나가서 주의 복음 전해라. 가까운 데서 먼 데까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으니까 우리는 어찌하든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신경 써야지. 주님 언제 오실까? 어디 오실까? 며칠 오실까? 이게 신경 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때라는 말 중요합니다. 때, 그 다음에 시기. 헬라 말에는 이런 단어가 두 단어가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습니다. 크로노스는 쭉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쭉 흘러가는 자연적인 시간입니다. 그런데 카이로스는 흘러간 중에서 일정하게 나에게 의미 깊은, 뜻이 깊은 그런 날이 있습니다. 그것이 카이로스입니다. 의미 없이 흘러간 크로노스 속에서 내가 주님 만나고 은혜 받고 성령 받고 구원받고 죄사함 받는 기쁨 가지고 주를 위해 열심히 일한 그날 카이로스입니다. 우리는 크로노스보다 카이로스 시간이 많아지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카이로스 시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카이로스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의미 있는 날. 그냥 쭉 덧없이 흘러가는 날이 아니라 그냥 똑딱똑딱 지난 시간이 아니라 주님 만나고 기쁘고 은혜 받고 성령한 그날. 그날이 카이로스입니다. 그래서 이런 카이로스 날이 많으면 인생이 재밌습니다. 은혜 충만합니다. 우리는 카이로스 시간 많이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2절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에, 너희가 이미 어떻게 오시나 자세히 알고 있다. 주님께서 도적같이 아무 예고 없이 말씀하지 않고 오실 것을 알고 있다. 이걸 쉽게 해석한 현대어 성경이 말합니다. 현대어 성경은요. 자, 주님의 날은 마치 밤중에 도둑이 오는 생각지도 않을 때 옵니다. 모든 것이 다시 보십시오. 자, 여러분 알다시피 그 시기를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날은 마치 밤중에 도둑이 오듯이 생각지도 않은 때 옵니다. 밤에 도둑같이, 도둑이 뭐 언제 맨날 맨날 몇 월 며칠 어디로 간다고 예고하고자 않습니까? 예고하고자 않듯이 우리 주님도 그렇게 생각 못할 때 예고 없이 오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밤이란 단어에 집중했습니다. 밤. 재림의 날이 밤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유월절 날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애굽의 모든 초태생들을 다 급습해서 멸망시켰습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나오죠. 그처럼 메시아께서도 한밤중에 이 땅에 찾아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날 밤에 여호와께서 찾아오셔서 이스라엘 백성 제외하고 구원받지 못한 애굽 백성들 다 집집마다 들어가서 장자 죽인 것처럼 그때처럼 주님의 재림도 그렇게 예고 없이 밤중에 오실 것이다. 이것이 유대인의 전승으로 내려왔습니다. 메시아도 그럴 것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사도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초태생 명절절 기념한 유월절 축제에 전야제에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실제로 자정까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었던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그것을 이어받아서 이단들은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의 날, 주님의 재림 날, 우리 주님 다시 오신 날, 그것이 불신자들에게는 두렵고 심판당하고 멸망당하고 지옥 간 날입니다. 우리에게는 내 사랑한 주님 만난 날, 우리 신랑 되신 주님 만난 날, 내가 지금까지 주님 때문에 눈물이 흘리고 그 다음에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주님 때문에 힘들게 살아왔지만 그 주님 만나는 그날 기쁜 날입니다.
신랑 되신, 우리 신랑 되신 주님 만나는 기쁜 날입니다. 똑같은 날이지만 불신자에게는 심판날이 우린 구원의 기쁨의 영광스러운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사모하고 기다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날. 주의 날. 그렇습니다. 심훈씨란 사람이 일제 때 우리 민족 해방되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된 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가 춤을 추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그날을 기다린 성도가 복된 성도입니다. 그날 아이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날이 오실 기다린 것이 얼마나 성도 아니겠습니까? 주님 분명히 다시 오시는데 그날에 우리 주님 만나서 주님 만나서 주님의 품에 안겨서 우리 눈에서 눈물 씻겨주고 그리고 우리에게 상급 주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그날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사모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세히 알미라. 그리스도 재림의 돌발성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이미 사도 바울의 가르침 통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실제 생활은 이를 반영하지 않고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준 재림의 교훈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분명 주님의 재림 날이 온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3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절대로 그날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날이 같으면 또 임신한 여자가 해산은 같이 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때? 안전하다, 평안하다고 말할 때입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여기서 평안은 내 마음적으로 안정을, 안전, 외적 안전, 아주 마음으로도 외적으로도 내외적으로 모든 것이 안전하고 편안하고 살만하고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쁜 그런 것입니다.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사회의 부정부패와 백성들의 타락을 경고할 때에도 타락한 백성들의 입에서 나왔던 말입니다. 사람들이 평안하고 안전하다고 자유한 그 자리에 바로 멸망이 엄습해왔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저희라고 지적된 임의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모르면 재림을 믿지 않은 불신자를 가리키겠죠. 저는 불신자들이 경제적으로 풍요와 만족을 누리며 세상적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먹고 마시고 놀 때 그런 상황에서 주님 홀연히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잉태된 여자에게서 해산의 고통 이름과 같이, 앞선 도적의 비유와 같이 어린애가 어머니에 대해서 돌연히 나온 것 같이 재림의 돌발적인 도래, 주님도 예고되지 않고 어느 때 나올지 모르게 돌발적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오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해산입니까? 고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합니다. 요즘이야 뭐 산부인과 잘해주지만 옛날 위험했잖아요. 지금도 고통은 있잖아요. 물론 이제 고통 줄이기 위해서 뭐 진통제 맞기도 한다지만 별로 좋지 않으니까 항상 아이 임신하는 데는 출산 고통이 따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재림이 돌발적으로 일어날 그때에도 피할 수 없는 사건이며 또 불신자들에게는 아주 고통스러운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천국과 지옥이 교차하는 엄숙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옛날 산모들은 그 신발 벗고 올라가면서 내가 다시 아이를 무사히 낳고 이 신발 신을 수 있을까 걱정하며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당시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생명 거는 일이었어요. 산파가 도와줬지만 얼마나 도와주겠습니까? 그처럼 주님의 재림은 불신자에게는 심판의 날입니다. 멸망받을 지옥 간 날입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내 주, 내 사랑한 주님, 내 사랑한 그렇게 보고 싶은 주님 만난 날이고 기쁨의 날입니다. 그날은 홀연히 임할 것입니다. 누구도 알 수 없이 예측하지 못하게 홀연히 임할 것입니다. 밤에 도둑이 임하듯이 해산한 여인에게 아이가 나오듯이 그렇게 예측하지 못할 때에 장소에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상 주시려고, 우리 눈에서 눈물 닦아주려고, 그리고 주님께서 세워진 교회를 섬겨 우리에게 기쁨을 주려고 다시 오십니다. 영광스러운 그날에 그날을 기다리면서 사는 복되고 거룩한 새물결 가족 이 방송 청취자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대해서 사람 여러 가지로 궁금하고 또 별말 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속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이 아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그날을 준비하는 거룩한 복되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재림은 밤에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해산한 여인이 아이를 낳는 때가 올 것입니다. 예상치 못하게 오지만 우린 항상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정결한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날마다 믿음으로 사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카이로스 시간 가졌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승리합시다. 내일 또 가정제단 싸움으로 여러분 가정이 승리하는, 승리의 깃발이 휘날리는, 그리고 죄와 세상과 사탄을 이기는, 병도 이겨내는, 가난도 이기는 그런 가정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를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주님 오심을 날마다 기다리며 준비한 거룩한 기름 준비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주님의 때와 시기를 알려고 노력하지 않고 주님 신부 단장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오실 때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주님께 사랑받는 가정, 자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귀한 말씀을 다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의 주님 말달 우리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아름다운 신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신랑 되신 주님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사모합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를 알기 위해서 이리저리 쫓아다니는 어리석은 짓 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단장한 거룩한 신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카이로스 시간 되어서 뜻깊은, 그리고 의미 있는, 그리고 귀한 소중한 시간을 갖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날마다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성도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